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메지온을 말씀드립니다. 메지온이 오랜만에 폭등세로 네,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 메지온은 제가 이전에 이 가격선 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되는 흐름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우리의 기대가 현실화가 되고 있는 부분에 상당히 기쁨을 감출 수 없네요. 그죠? 네, 주주분들도 이런 장대 양봉을 보고 아마 많이 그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하루 동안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뭐 이 정도 올라가지고 여기서 그냥 마무리되는 것은 의미가 없죠. 네, 우리는 메지온 같은 경우는 결국 가장 큰 것이 지금 현재 이제 유럽 허가권의 모멘텀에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이제 가장 새롭게 나올 수 있는 그 건은 바로 그 이엠에이 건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보고 가야 돼요. 진짜 큼지막한 재료는 아직 안 나온 거잖아요. 자, 올랐던 배경하고요, 네, 수급하고 그리고 주가 흐름 예상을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메지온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 메지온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는 것은 좀 늦는 경우가 많이 왕왕 있고요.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시면 신속한 정보, 정확한 정보, 좀 더 자세한 정보, 궁금증을 많이 해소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일단 들어와 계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앞에 메지온 덧붙여서 메지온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자, 메지온이 사실은 우리가 그 수급을 보면은 매수를 아주 적극적으로 강력하게 했던 장, 자, 주체가 있느냐? 사실은 그러진 못했죠. 그죠? 여기 보시다시피 개인이 만 팔천구백육십삼 주 사고 기관이 오천구백팔십칠 주 샀지만 외인은 또 팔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수급만 봐가지고는 우리가 요런 급등세가 나오기가 사실 힘들었던 부분인데 나왔어요. 자, 이거는 가격을 그 조금 오른 가격에 팔겠다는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그죠? 아, 물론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올리긴 했지만 적극적인 매수 주체가 없었는데도 오르는 걸 보면 이거는 매물이 적다는 걸 암시해 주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팔 의향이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배경은 잘 아시겠지만 요거죠. 아이씨디 십, 네, 순환기 관련 합병증 최초 공식적 분류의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죠? 요게 사실은 사월 십육일 오후 두 시쯤에 나왔어요. 열네 시쯤에. 근데 사월 십육일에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못 올랐는데 사월 십칠일에 후발적으로 시동이 걸렸어요. 그죠? 재료가 나오고 하루 정도 있다가 시세를 급등을 시켰네요. 자, 여러분, 요, 요것의 의미는 어, 일단 여러분들이 그 메지온 그 홈페이지 가보시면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씨디 십 코드 개정 미국 현지 기사화해서 공지사항에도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 아이씨디 등재는 시장 불확실성을 해소한다는 거고, 향후에 상업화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건에 대한 부분을 메지온 본사에서도 원문과 함께 이렇게 쭉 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뭐 한국어로 번역하는 거 잘 아시죠? 번역해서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공식 분류가 됐다는 의미는 음, 상업화에 상당히 근접할 수 있는 그런 건의 상황이다. 상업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하는 겁니다. 네, 그 건이에요. 어, 뭐 재판건은 엘지가 윤관건, 뭐 이거는 지금 현재 원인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네, 일단 뭐 잘 아시다시피 아이디, 아이씨디 텐 요건의 재료가 시세를 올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것도 그거지만 가장 또 중요한 게 있죠. 지금 유럽 허가권 관련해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재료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지난번에 그 메지온의 엔디에이 추진 현황 이 편, 이 편에서 나와 있듯이 피아이피, 피아이피 제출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 건의 재료가 아직 안 나왔고 이 건에 대한 재료가 곧 나오지 않겠느냐. 그죠? 요걸 우리가 일단 지금 현재 그 가장 그 큼지막한 이슈로 좀 보고 싶고, 이 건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피아이피 제출이 사실 삼월 말까지라고 하는데 삼월 말보다 조금 지나긴 했습니다만, 그렇다면은 조금은 이제 더 가까워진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피아이피 들어가고 승인은 금년도 십이월 말 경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물론 이 기한이 꼭 지켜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게 승인이 나기 전까지는 기대감은 유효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죠? 그겁니다. 그래서 음, 일단 지금 현재 볼 때는 피아이피가 아직 재료가 안 나왔기 때문에 주가를 더 끌고 갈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됩니다. 아이씨디 텐 등재, 네, 요거는 물론 긍정적인 재료기는 하지만 주가에 좀 선 반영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재료가 그거 말고 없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유럽 허가고, 결국 피아이피 건이 일단 곧 나오지 않겠느냐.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삼월 말에서 좀 지연되고 있지만 요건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또 주가가 시세를 더 낼 개연성이 좀 있습니다. 특히 차트상으로도 조정받았다가 이렇게 한 번에 한 한 달간의 하락을 한 번에 많이 만회해버리잖아요. 한 달은 아니다 하더라도 뭐 한 이십여일 동안의 하락을 한 번에 만회해버리잖아요. N자형 파동을 그릴 가능성이 좀 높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일단 뭐 이 가격선까지 그냥 갖다 놓을 수가 있죠. 그죠? 사만 원 선에서 약간 흔들거릴 수는 있겠지만은 피아이피 건을 필두로 해서 이 가격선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한 배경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어, 자금을 유치하려고 지금 주가 관리하는 거 아니냐. 뭐 제가 볼 땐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자금 유치해서 메지온이 임상을 할 수, 계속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것 자체는 좋은 겁니다. 자금을 유치할 수 있을 정도라면은 메지온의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얘기고, 자금 유치하면 좋은 거예요. 근데 일단 주가를 띄워놓고 뭐 자금 유치권의 재료가 나올 수 있죠. 그죠? 자금 유치를 하려면 주가를 띄워야지, 주가 내려가서는 자금 유치가 안 돼요. 주가도 올라가고 메지온에서 또 자금 수요를 받고 좋지 않습니까? 그죠? 주주도 좋고 또 사측도 좋고, 이 자금 유치 때문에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거는 악재가 아니에요. 호재입니다. 여러분 잘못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 생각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요 메지온과 관련돼서 그 세부적인 재료, 중요한 재료 나오는 거는요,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릴 거예요. 영상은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지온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바로바로 정보를 드릴 겁니다. 판단도 드리고요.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아주 좋습니다. 실시간 정보 바로 듣고 판단을 들을 수 있으니까 메지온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대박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참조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열 배, 스무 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예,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팔천 원에서 만 한 오천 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칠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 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네, 빨간 선이죠. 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가, 들어갈 거고, 에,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아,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예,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